안녕하십니까, 최혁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전 시간 연습 문제에 이어서 심화 문제 풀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26번째 강의인데요. 자, 교재 93페이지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한 문제 한 문제씩 살펴보도록 하죠. 자, 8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자, 부등식 x-1의 절대값 플러스 절대값 y, 그랬죠? 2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습니다. 자, 우리 학생 여러분들 요거 그리는 거 되게 힘들어하는 학생이 있는데요. 자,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요. 자, 요건 요렇게 보시면 아주 간단합니다. 요 놈은요, 원래 형태가 절대값 x 플러스 절대값 y는 2보다 작거나 같다죠. 자, 그런데 이것에 x 대신에 뭐가 들어갔냐면 x-1로 바뀌었으니까, 자, x 대신에 x-1 하면 우리 도형의 이동에서 배웠죠? 바로 이게 x축으로 얼마만큼을 뜻합니까? 1만큼 평행이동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요 그래프를 그리고 그것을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시켜준 그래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아예 절대값 안이 꺾이는 점이니까 바로 얘가 1,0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1,0으로부터 바로 이만큼 떨어진 길이가 잡히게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방법으로 우리를 했었으니까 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x축, y축이 있는데요. 자, 원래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습니까? X, 절대값 x와 절대값 y를 더해서 2라고 그랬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마름모 형태가 생길 텐데요. 이렇게 마름모 형태가 생겨요. 그죠? 아, 그림이 너무 이상하다. 그죠? 다시 그리겠습니다. 자, 다시 그려보죠. 자, 이렇게 y축, x축이 있고요. 자, 그래프가요, 이런 식으로 그려집니다. 45도 각도로, 이런 식으로 45도 각도로 생겼죠. 자, 여기가 2겠죠. 그죠? 왜냐면 x가 2면 y는 0이니까. 2고 2, 여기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죠. 자, 그러니까 요 놈의 내부란 뜻인데요. 자, 이것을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시켰답니다. 자, 그러면 1이라는 곳이 여기에 정 가운데 1이 되겠죠? 자, 여기로 옮긴 거예요. 그 다음에 양쪽에 2만큼씩 떨어진 길이를 갖게 되겠죠? 여기 2, 그 다음에 여기 떨어지면 3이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똑같이 2가 되겠고요. 여기도 똑같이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주면 가장 빨리 그려줄 수가 있는 거죠. 바로 요 파란 그래프가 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요 놈의 내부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요렇게 그려주면 돼요. 자, 이것이 요 놈이 바로 요 놈이 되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그랬죠? 필요 조건 하면 뭐예요? 필요 조건이면은 큰 놈이 작은 집이야, 작은 놈이 큰 집이야. 필요하다라는 건 바로 큰 놈이 작은 집이죠. 그죠? 그래서 요 놈이 커지기 위한 이런 뜻입니다. 그죠? 큰 놈이 작은 집에 들어가겠다고 하는 겁니다. 작은 놈이 큰 집 들어가 버리면 그건 충분 조건이죠. 그러니까 필요 조건이 된다라는 것은 요 놈이 요 놈이 요 놈이 되기 위한, 요 놈이 요 놈이 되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바로 큰 놈이 작은 집이다. 즉 요것을 보면 알겠지만 얘가 원이죠. 원입니다.
원이 되기 위한 필요 조건, 즉 원을 포함하기 위한 필요 조건일 때 그랬죠? 필요 조건일 때 r제곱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그랬습니다. r제곱의 최대값, r제곱의 최대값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요 놈은요, 원을 포함하기 위한 그랬어요. 큰 놈이 작은 집. 그랬으니까 원이 안에 들어가야 된다고. 이렇게 돼버리면 원이 오히려 요 파란 부분을 포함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요 놈이 원이 되기 위해선 충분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필요 조건이 되려면 원이 안쪽에 들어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안에 들어갈 조건은 뭐 요렇게도 들어갈 수가 있겠지만 그 놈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그랬으니까 원이 요렇게 접할 때를 뜻하죠. 이렇게 원이 접할 때. 원이 접할 때 이 원의 반지름의 제곱이죠. 반지름의 제곱의 값을 구하여라. 자, 그럼 접하려면 결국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닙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찾아보면 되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냐면 1에서 3까지니까 얼마가 돼요? 2루트 2가 되죠. 그죠? 아, 요 길이가 2가 되죠. 2. 요 길이가 2입니다. 2면은요, 2의 제곱이 4거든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얼마죠? 루트 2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루트 2죠. 그러면 2하고 2 더해서 4가 되니까 여기가 2가 돼버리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결국 요 놈의 반지름 R이 루트 2일 때 최대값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구하려는 것은 R제곱의 최대값이니까 R제곱은 얼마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요 놈을 제곱한 거니까 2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원칙적으로는 어떻게 돼요? 요건 감각적으로 우리가 도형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었지만 실제로는 이 원의 중심 있죠? 바로 1,0으로부터 직선 어디까지? 요 직선이나 아무 직선, 네 직선 중에 아무 직선 해주셔도 돼요. 요 직선까지 이르는 거리가 원의 반지름이 될 때가 되겠죠. 그죠? 그럼 요 직선 그려보면 어떻게 돼요? 요 직선은요, 바로 x절편이 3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y절편이 이렇게 쭉 가게 되면 3이죠. 그러니까 요 놈이 x 플러스 y는 3이라는 직선입니다. 이렇게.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르는 거리를 우리는 반지름 r이라고 하잖아요. 정리하게 되면 요것을 넘겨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3은 0이니까 계수제곱합 루트 2분의 절대값 대입한 값이 되겠죠. 절대값 대입한 값 1, 0, 마 3이에요. 마 2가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자, 요건 계산한 결과가 얼마가 되죠? 루트 2분의 2니까 유리화하게 되면 바로 루트 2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죠. 자, 그것이 반지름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결국은 R의 제곱은 똑같은 2를 찾을 수 있다라는 사실 알 수가 있겠죠. 그죠? 하지만 여기서는 도형을 그렸다면 감각적으로 1대1대 루트 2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는 것이 훨씬 더 편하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83번 문제 보도록 하죠. 자, 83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연립부등식 다음 세 식에 대해서 만족하는 xy에 대해서 x 플러스 2분의 y 마이너스 1의 최대값을 m, 최소값을 m이라고 할 때 large m 마이너스 small m의 값을 구하라 그랬죠? 자, 일단 요 영역들에 대해서 파악을 하셔야 되겠죠. 자, 어떤 영역이냐? 자, 일단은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오른쪽을 뜻합니다. 오른쪽. 그 다음에 y가 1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습니다. y가 1보다 크거나 같다면 y가 1이다 라는 것은 요게 1인 높이가 되는 거죠. 요렇게. 자, 요건 x축, 그 다음에 요건 y축. 자, 그러면 오른쪽이었었는데 y가 1보다 크거나 같다 하면 위쪽을 뜻하죠. 그러면 이 둘의 공통 범위가 현재 여기라는 거 느껴지실 거예요. 여기라는 거 느껴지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래프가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거든요. x절편이 얼마냐면 x절편이 y가 0일 때니까 2분의 3이 됩니다. x절편이 2분의 3. 그 다음에 y절편이 3인 직선의 방정식이죠. 3이면은 여기 2배가 되는 곳에 3을 지나야 되겠죠. 요렇게 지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그곳의 밑부분이다 이런 뜻이 되겠죠. 요거의 아랫부분이에요. 그러면 요 영역과 요 놈의 아랫부분과의 공통 범위는 바로 어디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냐면 여기죠, 여기. 자, 요 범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땡그라미 지워버리고, 자, 저 세 영역의 공통 범위가 여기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자, 이제는 우리가 구하려는 최대 최소값이 나타내어진 식을 보면 바로 x 플러스 2분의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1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요 놈을 뭐라고 두면 될까요? 그렇죠. k라고 둬야 되겠죠. 자, 이제는 이 k의 가장 클 때의 값과 가장 작을 때의 값을 구해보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일단은 요것은 뭐 요렇게 세 점 잡아서 그냥 집어넣어도 되겠지만, 자, 요 식을 간단히 해보면 요렇게 할 수가 있죠. y-1은 k 대 x 플러스 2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요런 놈이 나오죠. 그러면 y는 결국은 k 괄호 그 다음에 여기 넘어가서 플러스 1인데 넘길 필요가 굳이 없죠. 자, 얘는 뭐냐면 y는 kx라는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시킨 그래프예요. 그죠? 자, 그것도 필요가 없습니다. 자, 왜냐하면 k에 관계없이 얘가 항상 지나는 한 점을 어차피 찾아야 되기 때문이죠. 자, 이것은 항상 지나는 점이 몇 컴마 몇을 지나느냐? 바로 마이너스 2,1을 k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2,1은 어떤 점이냐? 마이너스 2,1이라는 점. 2,1이라는 점. 여기로 올라오면 여기에 마이너스 2,1이 있겠죠. 그죠? 자, 그렇게 되었을 때 바로 그때의 기울기가 바로 K값이죠. 자, 그러면 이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죠. 이렇게. 무수히 많은데 바로 요 영역과 만나게 되는 직선들 중에서 기울기가 가장 클 때와 가장 작을 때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가장 클 때는 언제냐? 가장 클 때는 바로 요렇게 그려지겠죠. 가장 클 때는 요 점을 지날 때 바로 가장 큰 기울기를 갖게 되겠고요. 가장 작을 때는 언제일까요? 바로 요 끝점을 지날 때인데 요 선과 겹쳐버리죠. 선과 겹칩니다. 이때 가장 작은 값을 갖게 되겠죠. 그죠? 자, 그놈의 기울기를 뜻한다고 그랬으니까 이때의 기울기는 얼마일까요? 아이, 이렇게 x축에 평행하잖아. 그러니까 기울기가 0이고 그 다음에 가장 클 때는 얼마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두 칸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세 칸이니까 가장 클 때는 2분의 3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2분의 3 아니죠. 여기서부터 여기 두 칸, 여기서부터 여기 두 칸이니까 2분의 2니까 바로 1이라는 거 알 수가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최대값은 1이고 최소값은 0이니까 1-0을 구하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large m 마이너스 small m이라는 것은 1 빼기 0이니까 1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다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죠. 84번 문제입니다. 자, 84번 문제 보죠. A가 어떤 실수값을 취하여도 y는 그랬어요. Y는 2ax 플러스 1 마이너스 a제곱이 지날 수 없는 영역을 그랬죠. 자, a가 어떠한 값을 갖는다 하더라도 자, a에 관한 항등식이란 얘기죠. 그럼 빨리 a에 관해서 정리해야지. 자, 넘겨서 정리하면요. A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x, 그 다음에 플러스 y 마이너스 1은 0이 되겠죠. 자, 이것은 바로 a에 관한 2차식을 뜻하게 되고요. 최고차항의 부호가 양수죠. 그죠? 자, 그랬을 때 요놈이 지날 수 없다 그랬어요. 자, 이것이 지날 수 없는 영역. 지날 수 없는 영역. 자, 지날 수 없는 영역이라는 건 무슨 뜻입니까? 근을 갖지 않는 영역이죠. 근을 갖지 않는 영역. 근을 갖지 않는 영역. 자, 근을 갖지 않는다라는 건 바로 무슨 근을 가질 때 우리가 좌표 평면상에서 근을 갖지 않는다고 얘기해요? 바로 허근을 얘기하게 되는 거죠. 바로 허근을 갖기 위한 조건을 생각하면 됩니다. 그것은 바로 판별식 D가 0보다 작음을 뜻하게 되는 거죠. 자, 즉 A에 관계없이 XY를 정했을 때 그것이 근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좌표 평면상의 표현 자체가 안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걸 확인해 보면요. 자, 요놈의 판별식을 따져보면 되겠죠. A에 관한 2차식이라 생각하고, 그러면 가운데 게 지금 마이너스 2x잖아요. 그죠? 그러면 가운데 거 반의 제곱이면 마이너스 x죠? 반이니까 요놈의 제곱 마이너스 ac 그랬어요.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c, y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바로 요놈이 0보다 작을 때를 뜻하게 됩니다. 자, 이걸 이제 간단히 써주기만 하면 돼요. 자, 요 식을 다시 정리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플러스 1은 바로 0보다 작다니까 y에 관한 식으로 정리하게 되면 y는 크다 누구보다 x제곱 플러스 1보다 커진다면 그때는 바로 저 영역이 지날 수 없는 영역, 여기를 나타내는 부분이 되겠죠. 그죠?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5번 문제 보도록 하죠.
자, 다음 연립부등식이 나타내는 영역의 넓이를 구하여라 그랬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자, 절대값에 관한 내용이 되겠죠. 자, y- 루트 3배의 절대값 x 플러스 1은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요 놈은 나눠서 풀어야 되겠죠. 첫 번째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면 요게 그대로 나오니까 y는 크거나 같다가 되고요. 요거 넘어가겠죠. 그러면 루트 3x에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요. 자, 두 번째 x가 0보다 작은, 즉 왼쪽의 범위에서는요. 자, 요게 거꾸로 나오니까 플러스 루트 3x예요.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루트 3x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 되고 역시 크거나 같다. 자, 이것을 그래프로 그려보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2y는 0보다 작거나 같다는요. 표준형으로 바꿔봐야 되죠. 그러니까 얘는 x제곱에 플러스 y 플러스 1의 제곱이고요. 자, 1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 얘는 1보다 작거나 같다가 됩니다. 자, 도시해보죠. 자, 일단 원 자체는 이렇게 되고요. 원을 한번 그려볼까요? 자, 이놈의 중심이 몇 컴마 몇이에요? 바로 0, 마이너스 1이라는 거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반지름이 1입니다. 0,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이렇게 접하겠죠? 이렇게 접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0, 니까 이렇게 된다라는 거 느껴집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죠? 자, 이게 지금 0, 마이너스 1입니다. 마이너스 1인 곳이 되겠고요. 자, 여기가 0, 마이너스 1. 자, 반지름 1짜리죠. 원이 이렇게 잡혀있고. 자, 요 그래프를 이제 그리기 시작을 해야 되겠죠. 자, 뭐라고 그랬냐면, 오른쪽에서는 기울기가 루트 3짜리, 그 다음에 y절편이 마이너스 1인 여기를 지나는 그림이 그려지는데요. 자, 루트 3이라는 건 어떻게 됩니까? 기울기가 루트 3이면 1분의 루트 3이잖아요. 이렇게 1 루트 3. 그러면 여기가 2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요 각도가 나옵니다. 요 각도가 얼마가 될까요? 바로 요 각도는 얼마라는 사실을 알 수 있냐면 1대 루트 3대 2니까 가장 작은 여기가 60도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죠. 여긴 30도, 여긴 60도. 자, 그래서 결국은 여기서부터 60도 각도로 이렇게 기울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는 몇 도가 됩니까? 바로 30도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쪽은 반대로 기울기만 바뀌었죠. y절편은 똑같고 기울기만 바뀌었으니까 이렇게 되는데 얘도 여기가 30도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이렇게. 자, 그럼 봅시다. 자, 이것은 원의 내부를 뜻했었고요. 원의 내부들 중에서 요 놈은 지금 y가 크다니까 위쪽을 뜻하고요. 이것도 y가 크니까 위쪽을 뜻하죠. 그러면 결국은 공통범위가 어디가 되냐면 여기가 공통범위가 되는 거죠. 요 범위. 자, 결국은 요 넓이의 요 부분에 해당하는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가 돼버렸습니다. 그죠? 그러면 중심각이 몇 도냐면 60도짜리예요. 그러면 6분의 1원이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6분원이라고 부르는데요. 결국은 전체 넓이를 구하고 그것을 6으로 나눠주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범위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원의 반지름이 얼마일까요? 1이잖아요. 1. 그러니까 1의 제곱 파이, 이 원의 넓이는 파이입니다. 자, 그것을 몇으로 나누면 된다고요? 자, 6분원이니까 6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넓이는 6분의 파이만큼의 넓이를 갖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죠. 86번 문제 보죠.
자, 86번 보겠습니다. 자, 부등식, 다음 부등식을 만족하는 실수 xy에 대해서 y-x제곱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를 구하여라 그랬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보죠. 자, 얘도 절대값 그래프죠. 절대값 그래프, 그러니까 1짜리 길이를 갖고 있네요. 자, 요 꺾이는 점은 1,2라는 거 알 수 있죠? 그죠? 그러니까 중심이에요, 솔직히. 이게 중심이죠, 중심. 꺾이는 곳이 아니라 절대값, 절대값 붙었으니까. 자, 그러면 요 놈은 자, 평행이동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되는 거라고 그랬어요? 절대값 x 플러스 절대값 y는 1보다 작거나 같다를 x축으로 얼마만큼? 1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2만큼 평행이동시킨 그래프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해보죠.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과연? 자, 이렇게 x축, y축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자, 요 놈의 중심이 1,2짜리입니다. 1,2짜리, 1,2짜리, 1, 2짜리. 중심이 여기죠? 이렇게 되고요. 반지름이라고 보면 안 되죠? 그냥 한 변의 길이가 1짜리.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1짜리가 이렇게 생겼던 거죠. 마름모가 이렇게 구성이 돼 있었는데 이것을 갖다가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시킨 겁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생겼냐면요. 여기서부터 1짜리가 이렇게 이루어졌다라는 거 알 수 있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루어졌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는데요. 자, 그때 y-x의 제곱이죠. 왜냐하면 요 놈은 내부니까 구하라는 것은 지금 y-x제곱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는 뜻입니다. 역시 요 놈을 k라고 두어야 되겠죠. k라고 두게 되면 자, y는 바로 x제곱 플러스 k라는 그래프와의 관계를 생각을 해줘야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가장 높게와 가장 낮게는 어떻게 생각을 할 거냐? 일단 가장 낮게라는 건 어디를 지날 때, 요 점을 지날 때에는 요렇게 만약에 가게 되면요. 얘가 지금 y는 x제곱꼴이죠. 그죠? 그러니까 요렇게 갔을 때 가장 가장 낮은 곳이 될 수가 없죠. 가장 낮은 곳은 바로 여기를 지날 때가 되겠죠. 여기를 지날 때 이렇게 가장 낮은 그래프가 이렇게 형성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를 지나게 되면 오히려 이 안쪽으로 가게 되죠. 그러니까 안 됩니다. 그 1짜리니까. 여기를 지난다 하더라도 뭐 이렇게 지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요 점을 지날 때 가장 작은 최소의 요 y절편을 생각할 수가 있죠. 그죠? 그 다음에 가장 클 때는 언제일까요? 요 점을 지난 다음에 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 버리겠죠. 그러니까 안 되고요. 요 점을 지난다. 요 점을 지날 때는 요 안쪽으로 해서 요 바깥쪽으로 나가버릴 거 아니에요. 그죠? 요 점을 지나는데 요런 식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러면 어떨 때가 되냐면 요거보다는 어떨 때? 여기와 접할 때가 있죠. 요렇게 접할 때가 있을 겁니다. 접하면서 2차 곡선이 그려지는 요런 형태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요 놈은 요 직선과 바로 접할 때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 직선과 접할 때 바로 최대의 값을 갖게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최대. 자, 그러면 최소부터 한번 구해보죠. 최소는 어느 점을 지나면 되느냐? 바로 요 점의 좌표를 지나면 된다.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내려오면 여기가 2가 되니까 2,2라는 점이 되겠죠. 바로 이것이 최소값이 되겠다.
자, 그러면 최소값부터 구하러 갑니다. 최소값은 x에 2 집어넣고 y에 2 집어넣는 거죠. 그때 나오는 k값이에요. 그럼 여기다 집어넣어도 되니까 2에서 4를 뺀 거니까 마이너스 2죠. 이것이 바로 최소값이 되겠고요. 최소값. 자, 맞죠? 2에서 2의 제곱 4를 빼니까 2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최대값 구하러 가야 되겠죠? 자, 최대값은 어떻게 구할 거냐? 이 최대값은 빨간 그래프인데 빨간 2차 바로 요 놈과 파란 직선이죠. 파란 직선을 잡아보면, 자, 요 놈은 어떻게 잡을까요? y절편이 2입니다. Y는 기울기가 1짜리예요. 그러니까 x 플러스 2가 되겠죠. 이렇게. 자, 요 놈과 요 놈이 서로 접할 때가 되는 거예요. 접할 때. 그죠? 자, 접할 때 k값을 구하라는 얘기죠. 자, 접한다라는 것은 얘네 둘을 빨리 합성해서 x에 관한 2차 방정식으로 만들고 그놈의 판별식이 0이 된다는 뜻이죠. 자, 그러면은 간단히 해보면요. 요 놈을 이렇게 쓸 수 있죠. x제곱 플러스 k가 x 플러스 2와 같아질 때죠. 자, 넘겨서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x, 그 다음에 플러스 k에 마이너스 2 이퀄 0입니다. 자, 요놈의 판별식이 0이 돼야 되는 거니까 b제곱 1, 1은 1, 마이너스 4배에 k 마이너스 2가 0이 되게 하는 k값 찾으란 얘기죠. 마이너스 4k 넘어가면 플러스 4k가 되겠고요. 자, 좌변 정리하면 1, 그 다음에 여기가 플러스 8입니다. 그러니까 플러스 9가 되니까 만족하는 k값은 4분의 9가 되겠죠. 바로 이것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최대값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대값은 바로 4분의 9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구하라는 게 뭐냐? 바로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를 구하여라 그랬습니다. 차. 차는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4분의 9에서 마이너스 2를 빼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간단히 한 결과는 4분의 9에다가 4분의 8을 더했죠. 그러니까 4분의 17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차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다음 문제 마지막 번이네요. 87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재밌죠? 예. 진짜 재밌습니다. 자, 다 마지막 문제 보죠. 87번에 1번. 자, 원 x제곱 y제곱은 4의 내부에 그랬죠? 자, 내부에. 자, 원이 있는데요. 자, 원의 반지름이 2짜리랍니다. 2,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자, 이놈의 내부에 두 직선의 교점이 있대요. 아, 그러면 교점을 잡아주면 되죠. 바로 요 안에 교점이 있답니다. 이렇게. 그러면 교점의 좌표가 요 안에 있기 위한 A 값의 범위를 구하라는 뜻이에요. 그럼 교점을 빨리 찾아야죠. 교점을 찾아보면요. 자, 이 둘을 일단 같게 놔줘서 x부터 구해야 되겠죠? 자, 2a는 2x 플러스 a 플러스 1. 자, 내가 구하려는 게 x니까 x 넘어가 버리면요. x는, 자, 요거 두 개가 넘어와야 되죠. 그러니까 a-1이 되겠죠. 자, x좌표 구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 y좌표는 여기에다가 x 대신에 a-1을 집어넣으면 y가 나오게 되죠. 자, 무슨 뜻인지 이해되죠? 요게 요거잖아요. y니까 얘가 y입니다. 그러니까 y라는 것은 x 대신에 a-1을 집어넣으면 되죠. 그러면 3a-1로 이렇게 바뀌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무슨 뜻이냐? 이 원의 내부에 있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 원이 뭐냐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4거든요. 자, 그런데 이놈의 내부에 있다라는 얘기는 4보다 작은 곳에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xy 좌표를 따줘야 되는데 그 xy 좌표가 바로 a-1 1, 3a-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집어넣어버리면 되죠. 그러면 a-1의 제곱 플러스 3a-1의 제곱은 4보다 작다가 되겠죠. 자, 이걸 만족하는 a의 값의 범위를 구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간단히 해볼까요? 자, 이놈은 a제곱, 여기는 9a제곱. 그러면 합치면 10a제곱이 되죠? 10a제곱. 여기 마이너스 2a, 여기 마이너스 6a, 마이너스 8a가 되겠고요. 자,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2가 됩니다. 이게 넘어오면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자, 0보다 작다. 다 짝이니까 5a제곱, 마이너스 4a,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은 0보다 작다. 자, 여기가 하나 다섯이 되겠죠? 하나 하나고 큰 게 마이너스, 작은 게 플러스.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자, 요 놈은 a-1 곱하기 5a 플러스 1은 0보다 작다. 자, 0보다 작을 때 요 놈은 바로 사이 범위가 되는 거죠? 그러면 작은 거보다 큰 거니까 요 놈의 정답은 a가 작은 거 마이너스 5분의 1보다 크고요. 몇보다 작다? 1보다 작아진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이것이 우리가 구하기 위한 1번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하죠. 자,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내부에 a, 2a가 있도록 하는 a 값의 범위를 구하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요 세 점을 한번 그려볼까요? 자, 세 점은 0,4, 0,4라는 점 요 위에 a라는 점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1,1이래요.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1,1. 자, 여기에 b라는 점이 있죠. 자, 마지막으로 c라는 점은 3,1이랍니다. 3,1, 3,1이라는 점, 여기에 c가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자, 그러면 삼각형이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삼각형이 그려집니다. 자, 삼각형이 이렇게 그려지죠. 자, 요 삼각형의 내부에 점 A, 2a가 있답니다. 요 내부에 점 A, 2a가 있대요. 자, 그러면 요 내부를 어떻게 정할 거냐? 요직선과 요직선과 요직선을 이용해서 요직선 아래, 요직선 아래, 요직선 위 이렇게 잡아줄 수가 있죠. 그죠? 자, 세 개의 직선 한번 잡아봅시다. 자, 첫 번째 요직선 아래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요직선이 누구냐? Y는 자, 기울기가 여기가 한 칸이고 여기가 세 칸이죠. 그러면 기울기 3짜리예요. 3x의 y절편이 4니까 3x 플러스 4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아래라고 그랬으니까 작거나 같은 곳에 이렇게 되겠죠. 작거나 같은 곳에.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을 정리하면요. 내부라고 그랬죠. 내부라고 그랬으니까 내부면은 작다죠. 경계선 포함하지 않죠. 내부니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요직선 아래라고 그랬죠. 그죠? 그러면 요직선은 어떻게 되느냐. 기울기가 여기가 세 칸에 여기도 세 칸이에요. 기울기 마이너스 1짜리네요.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짜리의 y절편 4의 아랫부분이죠. 역시 작다가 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요직선이죠. 요직선은 높이가 1인선이거든요. 그러니까 y가 1인선이에요. 근데 1보다 위쪽이 되니까 크다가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바로 이 세 개의 연립방정식의 형태를 a, 2a가 전부 다 만족할 때가 되겠죠. 그러면 요 내부 안에 놓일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래서 바꿔서 정리해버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바꿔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결국은 요 놈은 x 대신에 a, y 대신에 2a가 들어가면요. 2a, 2a, y 대신에 2a, 그 다음에 x 대신에 a니까 3a 플러스 4가 됩니다. 간단히 한 결과는 이거 어떻게 되죠? a라는 놈은 크다. 얼마보다? 마이너스 4보다가 되겠죠. 자, 두 번째 요 놈도 마찬가지 x에 a가 들어가고 y에 2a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2a는 작다. 마이너스 a 플러스 4보다. 자, 그럼 이게 넘어가면 3a예요. 그러면 a는 3분의 4보다 작다가 되겠죠. 자, 세 번째 y는 1보다 크다? y가 누군데요? 2a잖아요. 그러면 a가 2분의 1보다 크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요 셋의 공통 범위를 찾는 문제가 돼버렸죠. 자, 그러면 요 놈과 요 놈과 요 놈의 공통 범위를 우리 부등식에서 한번 찾아보죠. 제일 작은 게 마이너스 4, 두 번째가 2분의 1, 그 다음에 세 번째가 3분의 4가 되겠죠. 자, 첫 번째는 어떻게 됩니까? 첫 번째는 a가 마이너스 4보다 크다. 마이너스 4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고요. 자, 두 번째 3분의 4보다 작다. 3분의 4보다 작다. 자, 2분의 1보다 크다 그랬죠? 2분의 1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셋의 공통 범위는 어디냐? 바로 요 부분이 셋의 공통 범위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의 범위는 바로 얼마보다 크고 2분의 1보다 크고 3분의 4보다 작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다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선생님과 연습문제 87번까지 내용들을요, 전부 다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이걸 토대로 다음 시간에 모의고사, 수능, 예상문제, 그 다음에 기출문제를 풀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습 꼭 부탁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